옥스포드 거북선은 조립 단계를 나눠놨고 각 단계는 브릭을 포장하고 있는 봉투에 적혀있는 걸 볼 수 있죠. 저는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세! 일 번 봉투는 갑판을 얹기 전까지의 배의 아래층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저판 부분에 해당하는 회색의 브릭 여섯 개를 배치하는 것으로 거북선의 조립이 시작되죠. 중간중간 사용되는 명칭과 의견들은 설명의 편의를 위해 인터넷에 이런저런 자료들을 찾아서 제가 임의로 붙여 부르는 것뿐이에요. 절대 정답이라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그 부분의 호칭은 그게 아니야! 이거 완전히 잘못됐구만. 이건 내가 바로잡고 말겠어! 하는 생각이 드신 분들은 댓글이라는 좋은 기능이 있더라고요. 아낌없이 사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발. 어쨌든 거북선의 내부 구조가 이 층이냐 삼 층이냐 아니면 이 점 오 층이냐에 대한 논쟁은 지금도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옥스포드 거북선의 내부 구조는 이 층인 듯 이 층 아닌 이 층 같은 삼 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구성에서 뱃몸과 상장 두 부분으로 나뉘는 이 층 구조의 특징을 띠고 있는데 갑판을 기준으로 노젓는 공간과 전투 공간이 분리되는 삼 층 구조의 특징도 함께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옥스포드 거북선이 이 층이네 삼 층이네 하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보다 근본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거든요. 노의 표현에 문제가 있어요. 마침 거북선에 들어갈 노를 조립하고 있네요. 옥스포드 거북선은 좌현 일곱 개, 우현 일곱 개, 총 열네 개의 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네 번의 약간은 귀찮은 단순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이 귀찮을 필요는 없겠죠. 편집의 요술을 좀 부려봤습니다. 여기서 질문! 진짜 거북선의 노의 개수는 몇 개였을까요? 이 충무공전서엔 통제영귀선과 전라 좌수영귀선의 모습이 그림으로 남아있는데 각 배들의 노의 개수가 다릅니다. 통제영귀선의 경우 좌우현의 노가 각각 열 개씩 총 스무 개로 묘사되고 있는 반면 전라 좌수영귀선의 경우엔 좌우현에 각각 여덟 개씩 총 열여섯 개로 묘사되고 있죠. 물론 이들 역시 임진왜란 당시의 거북선은 아닐 거라 여겨지기에 노의 개수 역시 정확하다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앞에서 노의 표현법이 틀렸다고 했죠. 조선식 노는 뱃몸보다 상장의 너비가 조금 더 넓어지도록 설계해 그 사이를 통해 밑으로 뻗어내리는 형태입니다. 이에 반해 옥스포드 거북선의 노는 가로 형태로 설치되어 대각선 아래로 내려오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벤허에 나왔던 갤리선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포갑판에 무심하게 쌓이고 있는 블록들은 거북선의 현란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원래는 기둥처럼 나무 하나를 얹어야 하는데 구현에 어려움이 있는지 동일한 여러 개의 조각으로 구현했더라고요. 반복 작업의 괴로움은 저만 느끼면 됩니다. 편집의 마법을 다시 한번 부려봅니다. 현란과 현란 사이 공간은 방패 기둥이 설치되는 자리입니다. 예, 단순 반복 작업이 또 있을 걸 암시하는 일종의 복선인 셈이죠. 현란 위엔 방패판의 하단 부분이 올라가는데 이것도 블록을 교체하는 단순 작업인지라 시원하게 스킵해봤고요. 닻을 고정하는 닻 도르래를 조립하는 과정입니다. 도르래 몸체의 구멍 사이로 실을 꿰는 방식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처음엔 닻 도르래일 거라 생각도 못하고 왜 이런 노인네더러 구멍에 실을 꿰는 어려운 일을 시켜 하는 원망뿐이었죠.
포갑판 위에 포를 올리고 있네요. 실제 거북선의 포 구멍은 배 양쪽에 스물두 개, 앞쪽 거북머리 위 아래 네 개, 배 위에 거북 등에 열두 개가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거의 전방위 포격이 가능했다고 해요. 옥스포드 거북선의 포 구멍은 열여덟 개뿐이고 포는 그보다 적은 열 개뿐이지만요. 갑작스런 근접샷, 앞서 이야기했던 방패 기둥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별거 아닌데 탑샷이 구려서 그냥 한번 크게 잡아봤습니다. 방패 기둥은 좌우 여덟 개씩 열여섯 개가 들어가고요. 저는 망설임 없이 열여섯 번의 점프 컷을 사용했습니다. 어때요? 시원시원하게 넘어가는 게 딱 좋죠? 방패 기둥을 세울 때도 점프 컷을 사용해볼까 했는데 이게 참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배에 조립할 땐 그냥 타임랩스로 돌려봤습니다. 전면과 후면엔 여닫이 문이 설치되는데요. 닷도르레가 설치된 부분이 거북선의 앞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 용머리가 조립되기 전까지 꼬리 부분을 앞쪽이라고 생각하며 작업하고 있었지 뭡니까? 방패판의 상단 조립 과정인데요. 뭐 좀 있어 보이려고 찍어봤는데 이렇다 할 모양이 나오는 건 아니라 허전하네요. 열여덟 번의 단순 반복 작업을 통해 사방에 흩어진 브릭들을 한 곳으로 모아줬는데 너무 산만하다 싶어 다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하지만 거북선 본체가 올라와야 했어요. 또다시 뭉쳐지는 신세가 되면서 복잡했다 평탄했다 하는 우리네 인생을 잠깐 표 완성된 방패판 상단이 거북선과 하나가 되기 시작하면서 상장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편집된 영상으로는 사 분 삼십 초 만에 벌어진 일이지만 실제로는 두 시간이 다 되어가는 중이에요. 난이도가 어렵진 않은데 상판이 너무 넓어서 브릭이 약간 어긋난 위치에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생기더라고요. 여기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실상 조립의 마지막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북선의 상징과도 같은 개판을 얹기 위한 기반을 다지는 부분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옥에 서까래를 얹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진짜 서까래보다는 훨씬 간소하지만 말이죠. 방패판 위에 문으로 보이는 듯한 브릭들을 차례차례 얹어주고 마무리 브릭을 얹어주는 것으로 개판을 얹어줄 준비가 다 된 줄 알았는데 이런 세상에 브릭이 설명서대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닷줄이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부분이 무려 한 칸이나 앞으로 전진해 있었던 거죠. 밑에 있던 얇은 브릭이 여기서 말썽을 일으키는 바람에 이런저런 도구까지 소환해가며 낑낑댔는데 결국은 커터칼이 승리했습니다. 브릭 분해용 도구 쓸모없는 것. 잘못 조립된 브릭을 떼낼 땐 커터칼을 쓰시면 좋지만 위험이 따르니 Don't try this at home. 거북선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용두의 차례입니다. 연두 아니고 용두요. 용두. 용두는 일단 하단 반절 정도만 조립이 되다가 완성 직전에 상단이 조립되며 완성이 되는데요. 이건 용두에 들어가는 장난감스러운 기믹 때문입니다. 여태까지 진지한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장난감 같은 기믹이 등장해서 조금 당황했어요. 이제 개판을 올려줍니다. 개판을 조립할 땐 형태를 잘 보고 조립해야 합니다. 상하단의 폭이 다르기 때문에 잘못하면 모양이 이상해지거든요. 이 붉은 무언가가 용두의 기믹인데요. 뻔하지만 어쨌든 정체는 거북선의 돛대까지 왔네요. 두 개의 돛대를 거북선의 등에 꽂아주면 이렇게 카메라의 초점이 날아갑니다. 초점이 날아갔지만 당황하지 않고 용두의 조립을 마무리합니다.
돛을 고정시키려면 수평봉이 필요하겠죠. 설명서에 따라 순서대로 조립하고 거북 귀가 한자로 쓰여진 깃발을 깃대에 꽂아줍니다. 이런 방식으로 고정이 잘 될까 했는데 생각보다 잘 돼서 조금 놀라웠어요. 수평봉은 짧은 걸 위쪽, 긴 걸 아래쪽에 조립해주고 여기에 맞춰 닻을 고정시키면 됩니다. 닻에는 청룡이 그려져 있지만 앵글이 따위라 잘 보이지 않네요. 하, 마지막으로 거북귀가 쓰여진 깃발을 거북선 후미에 달아주면 조립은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이라 할 수 있는 미니 피규어의 조립 과정입니다. 총 다섯 가지의 미니 피규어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박칠석과 김충신이란 이름을 가진 병사 둘, 금색 갑옷을 입은 이순신 장군과 은색 갑옷을 입은 권 장군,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이순신 장군과 도요토미를 제외하고 권 장군은 아마 권율 장군을 모티브로 삼지 않았을까 생각해봤는데 왜 안대를 씌운 얼굴을 선정한 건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찾아봤는데 전쟁 중 눈을 잃었단 사료도 없었고 말이죠. 권율 장군이 아닌 권씨성을 가진 익명의 다른 장군인 걸까요? 어쨌든 미니 피규어가 완성되는 것으로 옥스포드 거북선의 모든 조립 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